자, 프로토스 대 저그, 1시 저그, 7시 프로토스.
뭐야, APM 이거 1000 뭐야? 1100이 넘는데 APM이?
아, 이거 1번만 겁나 누르고 있는.
<laughs> 근데 토스가 지금 pylon을 본진 안쪽에다가 지었는데요?
어허, 이거는 앞마당 플레이를 하지 않고 본진 플레이를 하겠다.
이거 이거는 좀. <laughs>
자, 본진 플레이로 two gate,
아, 근데 one search 하겠네요. 저그는 이제 그냥 구발업.
스타크래프트 초창기에 있었던 two gate 대 지금 뭐 6저글링.
지금 뭐 거의 한 20년 전에. <laughs>
으아, 지금 저그 미네랄 채취 5마리로 하고 있고 드론. 저글링 나오는 건 probe로 확인을 했고,
아, 끊고 가네요.
아직까지 저그가 프로토스의 위치는 확인을 못했는데 아마 그렇죠, 빠른 서치가 왔기 때문에 11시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또 이제 probe까지 나와주는데 아, 저그는 또 11시로 가네요.
발업까지는 눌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저그가 어떤 플레이를 할지.
일꾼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그 다음은 저글링이 아니라 드론. 딱 8저글링까지만 뽑고 입구에 투질러 서 있는 거는 확인을 했고, 그대로 밀어붙이면, 자, 발업은 됐습니다, 저그.
아, 아이고 아이고. 그냥 이제 앞마당 먹고 드론 계속 째는 게.
하지만 지금 저그가 투게이트웨이까지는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마냥 째다가는 다수의 질럿에 앞마당이 취소가 될 수도 있는, 숨겨놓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zealot <laughs>
저 질럿.
저거는 빨리 3 hatchery를 지어야 돼요. Zealot 나온다.
다수 나오는 거 확인했죠?
저거 저글링 반응해야죠.
저글링이 반응을 못하고 저글링이 많이 상했거든요.
이거 반응 안 되는데.
자, 이대로 올라가면,
이거 히드라덴 지금 올라가면 끝나요. 그냥.
자, 이 저글링 무시하고 가야죠.
무시하고 그냥 가야지. 무시하고 가면은 그냥 끝나는데.
아, 프로토스는 뒤 안 보고 가스 없이.
아, 이거는
아, 취소. 앞마당 취소.
그냥 끝나겠네요.
아, 이거 캐논까지, 캐논 압박까지.
<laughs>
지금 sunken을 하나 정도 더 늘려주는 게 좋아 보이고, 질럿 다 올라왔고, 와, 이대로 게임이 히드라.
sunken이 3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sunken 자리가 안 좋아요.
와, 지금 질럿 너무 많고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요, 요 앞에 sunken 자리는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질럿 뭐합니까, 질럿.
이 zealot 5마리가 노는.
했는데,
드론 지금 비벼야죠. 이거 이대로 오면 그냥 깨져요.
자, 그래도 콜로니 하나 깨졌고, 대위기! 대위기!
지금 뭘 해도 드론만 찍어서 잡아도.
콜로,
아, 근데 성투는 오히려 그냥 깨네요.
아, 와!
아.
<laughs> 전에 보던 저그 대 프로토스 구도를 향수를 또 느끼게 만들어 줬습니다.
아.
또.
저그는 그래도 빨리 3 해처리를 펴야 되는데
이렇기 때문에 저그가 구드론 이런 플레이를 잘 안 하게 되거든요. 토스 상대로.
그냥 째면서 해도 되는 거를 이제 구드론 발업 이랬을 때 너무 실패하면 피해가 크니까.
굳이 스스로 가난하게 지금 플레이를 하면서, 사실 다 시행착오를 겪고, 저 드론 멈췄죠?
어. 어, 아이고, 이거 S 눌렀네요.
아, 이거 라바를 잡고 S를 눌러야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본진.
와. 어, 토스가 또 본진.
이번엔 오히려 더 가깝거든요. 새로.
아. 아니 또 뭐야 이게.
아, 또 10드론.
오버. 음. 이 가스 취소하고 오버풀인데 이거는 장점이 있나요?
아, 이게 사실은 프로토스전 상대로 하는 거는 사실 구발, 그러니까 9오버 spawning인데 10드론 사실 효용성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이거 또 two gate 올라가는 또 two gate인데 이건. 근데 이 보통 overlord를 세로로 정찰하지 않나요?
아니죠. 가로로 가는 게 맞는 게 앞마당에 빨리 당도하는 위치로 가야 프로토스의 위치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알 수가 있거든요.
보고 앞마당 보고.
왜냐면은 프로토스가 앞마당 플레이를 정석적으로 하기 때문에 앞마당을 빨리 도달할 수 있는 가로 서치를 하는 게 맞습니다. 저그는. 이 권회장님 입장에서는 약간 한번 통하면은 좀 신이 나서 그 빌드를 거의 똑같이 쓰는 그런 뭐 버릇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 <laughs> 이 두세 번은 같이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한번 막히면 또 자, 저글링 나가는 거 봤죠?
지금 이제 받고 3 zealot인데.
바로 확인하고 가스통인데 가스 채취 안 하는 것까지 봤기 때문에 아, 이건 바로까지만 눌렀겠구나. 자, 이러고 앞마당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살려야죠, probe는. 앞마당 확인 못했고.
지금 앞마당 hatchery가 늦어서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당할 수도 있어서 저글링을 빨리 더 뽑던지 해야 돼. 앞마당에 creep이 안 펴져요. zealot 도착할 때쯤이면.
그렇죠. hatchery가 조금 늦게 앉았기 때문에. 와, 지금 인구수가 벌써 또 14 차이가 납니다, 지금. zealot 다 가야죠, 이거.
저글링 이 돌리면서 어떻게든 이제 시선 끌어야 되는데.
와, 제대로 막았죠.
아.
zealot은 무시하고 올라가야죠.
zealot은 달려야죠.
그렇죠.
zealot 달리고.
그러고 다시 밑에 zealot 다시 출발해야 되고.
이게 3 hatchery가
저글링.
아우.
드론이 미리 내려오는데 그래도 시간을 은근슬쩍 끌면서 이러면서 12시까지.
지금 뭐 creep에 빨리 뭐 어떻게 하든지.
자, 이거 zealot이 빠르게 당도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이거 다시 재탕입니다, 지금.
이 똑같은데, 이게? 똑같은.
앞마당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본진 막아야 됩니다. 본진 이제는 zealot 갈무리하고 프로토스는 본진에 있는 zealot이 다 출발해야죠.
아우.
zealot이 따로 놀죠.
드론 뭉쳐가지고 저글링이랑 같이.
Sunken 완성됐고 드론 찍어잡기인데 컨트롤이 아쉽습니다.
드론이 지금 총 4마리 있어요. 이거 그냥.
아, 지금 요 밑에 zealot이 뛰면서 지금 500원 남았거든요, 프로토스. 자, zealot.
근데 이거 지금 그냥 토스가 뭘 해도 돼요? 그냥 멀티 한 번에 두 개씩 해도 돼요?
으아, 지금 드론 4마리.
드론이 없으면. 인구수가 7이에요, 지금.
아, 이거 뭐 코어가 돌아가는데 지금 이거 스카웃 느낌 있죠, 이거?
음. 아니, 끝났네요, 그냥.
와, 이게 이렇게 되나요, 또?
음.
아, 이거 앞마당은 날아갑니다.
앞마당 날아갔고 지금 드론이 총 6마리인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절대 막을 수 없고 probe까지 대동하면서 앞마당은 날아갑니다. 이러면은 앞마당 깨고 12시는 파악을 해야죠. GG
그치.
갑니다. 3경기 바로 이어서 갑니다. 자, 1시 프로토스, 11시 저그. 이번에는 저그가 좀 서치 운은 좋습니다.
또, 또 two gate가 나올까요?
나옵니다.
<laughs>
나옵니다. 저그가 아마 조금 바뀔 것 같은데 프로토스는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이건 상남자 권 회장님이기 때문에
아,
질 때까지 갑니다.
저, 저그도 이거 심리전으로 한 번 더 구발업 또 하지 않을까요?
질 때까지. 한 번 더.
<laughs>
일단은 9드론 이후에 overlord를 이번엔 찍었네요. 10드론 플레이는 안 하고,
그냥 12앞으로 가는 것 같아요. 정찰은 또 이제 대각.
아, 대각 서치를 오늘 컨셉으로 잡고 지금 출격을 하고 있는데 앞마당에 sunken colony 지원을 받으면서 막아야 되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음, 뭘 해도 되는데.
그쵸. 이번엔 12드론까지. 11드론 앞마당.
그리고 하나는 정찰, 하나는 정찰?
그쵸. 이건 이제 정찰 내려가는 거고.
어, 정찰.
아, 역시 two gate.
네, 그래도, 아,
저그도 이제 게이트웨이, two gateway까지 확인을 했고,
이 토스가 pylon이 좀 늦어서 one zealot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 지금 약간 일꾼, 인구수가 좀 막혔네요 지금.
네, 이거는 막네요.
이번에 스스로 꼬입니다. 이거 스텝이 스스로 꼬이면서 이제 이거는 sunken이 만들어지는 타이밍이 만들어지죠.
네. 아, 이거는 뭐 무난하게 막겠네요.
자, 3질럿에 probe 3기.
지금 빨리.
3질럿에 probe 3기면은 막히는 병력 같죠. 예, 저글링도 계속해서 생산을 해주고 있고.
음.
그렇죠. 이런 타이밍으로 이렇게 막고 저그는 앞마당을 가져가는, 이게 유리한 거죠. 이렇기 때문에 또 프로토스는 two gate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마당 플레이를 하는 거고.
이거 짤막이네요.
예.
probe 3마리까지 끌고 왔는데.
이러면서 앞마당 확인하고 있다. 그렇죠. 바로 쌩까고
쌩까고.
추가 zealot을 뽑았어도 지금 앞마당 넥서스가 취소가 될 수도 있는.
쌩까고 가야죠 지금.
아, 지금 빨리
저그는 세 번째 hatchery를 좀 빨리 펴야 될 것 같아요. 드론을 많이 찍던지 드론 수도 적고 지금.
그래도 본진은 드론수 채워놨고 앞마당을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
sunken에.
아, 이거 zealot을 안 찍고 이게
아.
캐논 취소만 되면은 이건 무조건 저그가 유리하죠. 아, 취소 못했고.
예, 두 마리 돌려주면서 빨리 hatchery 늘려야 되는데. hatchery가 여기 5시에 펴졌네요.
예, 5시에 하나가 더 펴지면서 약간 몰래 확장 같은 모습.
음.
이거 지금 스텝이 많이 꼬였습니다. 프로토스가 테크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유닛이 뽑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냥 멈췄네요, 발전이.
예, 입구는 스스로 지금 막았기 때문에 dragoon이 나오기가 힘들어 보이고.
저거 그냥 spire 올리면은 대책이 없을 것 같은데요? lair 완성됐고.
아, lair 완성됐고 이번에는 spire.
네. 지금 캐논이 하나인데 본진에도 빠르게 캐논을 만들어야죠.
아, 이게 캐논이 문제가 아니라 mutalisk는 결국에는 corsair로 막아야 되는 건데 테크가 없습니다 지금.
테크가 아예 로보틱스가 없어요. <laughs> 로보틱스가 없어서 이제 올라가네요.
사이버가 이제 올라가고 본진 무주공산이고 캐논을 앞마당에 두 개만 입구 쪽에다 지어놨는데 뮤탈 뜹니다.
사이버네틱스 코어가. 네.
이거 zealot이 쌩까고 들어가기에도 쉽지 않아 보이고
지금이라도 본진에 캐논을 지어야 되는데
뮤탈이라는 존재를 전혀 파악할 수가 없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가스통 근처에 pylon도 없어서 캐논을 지을 수가 없어요.
아, 게이트웨이 늘리는데 아, 뮤탈 뽑힙니다 지금. 그리고 아, 자, 세 마리.
아, 이거 본진 들어가야죠.
이거 이
이거는 본진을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이게 사실 저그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이렇게 견제만 해도 그렇죠.
본진, 네, 본진 들어가야 되는데.
더 갈 필요는 없고. 그렇죠. 본진 한번 들어갔다가
빨리 그냥 본진 가야죠. 본진 가면은 드라군이 안 나오고 질럿이 계속 나오네요. 어.
GG. 2대1에서 4경기. 굉장히 빠릅니다. 스피드합니다.
오늘 다 경기가 다 빠르네요.
1시 저그, 11시 프로토스. 2게이트가 막힌 프로토스가 과연 이번에는 어떤 전략을 꺼내들지.
또 본진의 pylon인가요? 아니면 아 이번엔 이제 앞마당으로 pylon이 있네요.
자, 이번엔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저그가 5시가 만약에 스타팅이었다면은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위치죠.
포지 먼저 가네요.
선포지를 지으면서 안전하게 상황 보고, 자,
네. 오.
pylon을 하나 더 짓는다는 거는 넥서스 타이밍이 굉장히 많이 늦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게이트도 아니고 예.
그렇죠. 앞마당.
이거는 엄청나게 이득인데요.
자, 캐논 러쉬를 하나요? 근데 overlord가 들어오고 있고
아 근데 overlord가 또 이제 보고 있고
빠르게 저그를 확인한다면, 자, probe하고 pylon 2개.
나와야죠.
저그가 드론을 7마리까지, 6마리, 7마리 꺼내옵니다.
어우 엄청나게 <laughs> 다 투자인데.
넘어오나요? 넘어와야죠. 아우, 많이 넘어왔습니다.
아 넘어오네요. 아유.
못 넘어왔습니다.
오 못 넘어왔어요?
여기 빨리, 이거 너무 많이 넘어왔네요.
아 넘어오네요. <laughs>
그냥 막혔고.
이게 토스도 그동안 뭐 일꾼을 찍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토스도 엄청 가난해요.
꺼야죠. 드론 한 마리가 지금 probe 툭툭 치면서 한 마리 잡을 것 같거든요.
오. 오. 어?
우와.
아.
인지를 했지만 pylon 2개를 헌납을 하면서
같아요.
차라리 지금은 3시 쪽에다 피는 게 맞았는데.
네. 땅에 probe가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자, 발업.
Zealot 바로 뺐죠. 바로 히드라 빼야죠. 쭉쭉 빼 가지고.
발업인데 공업이 지금 굉장히 막혔기 때문에 그 다음이 없습니다. 그 다음이.
요 한 번만 막으면은 사실 너무 힘든데요, 프로토스가. 일꾼이 너무 없어. 이거 5시는 깨졌고 또
5시 앞마당으로 뜁니다. 5시 앞마당으로. 물론 상대할 수는 있겠지만 방금은 좀 아쉬운 판단. 어쨌든 깰 거는 같은데 굳이 지금 아까 그 zealot을 버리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었다.
지금 차라리 그냥 hatchery를 강제해서 부셨으면 어땠을까.
아, 지금 zealot이 좀 단단하고 확실히.
확실히 단단하네요. 추가 저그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깨겠네요, 결국에는. 근데 이렇게 소모전으로 가면은 그 probe, 앞마당 probe가 너무 없어요.
아, 이거 지금 본진 너무 많고 앞마당은 너무 없고
네, 이거 5마리밖에 없어서.
only zealot이거든요. Only zealot 때 지금 약간 only hydra인데, 이거 히드라 먹히면은 이 zealot 다 올라가면은
이러면 그냥 쭉, 네.
앞마당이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앞마당에 심시티를, 이 hatchery를 빨리 늘려야 돼요, 지금. hatchery가 없어가지고.
아, 인구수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도 뒤늦게 colony 3개 올리는 거는 좋고, 히드라 병력 내지 creep colony 상태 확인했고, 프로토스가,
저거는 빨리 이제 3시 쪽이랑 hatchery를 추가를 해가지고 지금 뭐 3 hatchery밖에 안 되는데 요거는 드론 뽑으면은 뭐 larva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프로토스 dragoon 뽑는데 결국에는 자기 심시티 또 발목 잡고. 자, 돌죠 본진.
이제 도는데 이거 확인했고 그냥 쌩 까고 가네요.
이거 그렇죠.
쌩 까고 가네요.
쌩 까는데 드론, 그렇죠. 드론 찍어 잡으면서
이거 그냥 결과적으로 먹혔네요.
sunken 하나도 못 깹니다. Sunken 하나도 못 깨고 zealot을 많이 소진했어요.
본진에 zealot 2마리 난입이 됐는데 그래도 뭐 음.
하이브 확인은 했고 본진 병력 다 쉬고 있고 지금 이거 드랍 당합니다. Templar mana가 꽉 차 있는 게 지금 만나서, 그렇죠. 빠르게 지금 대처를 하면
오, 네. 적어도 이제 빠르게 옮겨야 되는데 이거 그냥 어영부영 또 막히면은
Storm, storm, storm. 아, 스톰 제대로 꽂히고 Overlord, overlord, overlord 머리 위에 제대로.
이거 그냥 막혔는데?
옵저버 이거 뭐죠 근데? 잡힐 거에 대비해서 한다는 거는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시야가 우선입니다. 시야가.
오.
머리 위에.
아, 지금 옵저버 러쉬를 갔습니다.
이- 근데 요거 이거 7시 깨지면은 근데 좀 그럴 것 같아요.
5시. 어우, 7시 옵저버 러쉬.
네, 7시는 깨겠네요.
옵저버가 이제는 앞마당으로 와야죠. 이제 러커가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드라군의 하이템플러까지는 좋습니다. 옵저버가 와야 돼요. 옵저버. 옵저버 지금 Templar, Templar, Templar. Lurker 만들어졌는데, 아유, 옵저버 이제 오네요.
옵저버 빨리 와야죠. 옵저버 오네요. 옵저버 오네요.
Storm.
지금
Guardian. 5시 Guardian.
오, 가디언이 또 가디언이 또 세 마리가 있네요.
아, 야, 또 이게 이렇게 막힙니까? 또 이게 7시가? 말이 안 되거든요.
오, 이게 7시가 막히면 안 되는데 이거 7시는 정리를 해야죠. 7시도 저그가 계속 막으려면은 빠르게 또 larva 생산해 저글링만 찍어도 되는데.
지금 5시가 가디언에 의해서 정리가 되나요, 이게? 한기 정리.
아, 이거 7시 저그 날아가는 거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이거는 병력이 소수인데, 그렇죠. 이거는 좀 아쉽네요. 그래도
아, 추가 병력 오네요, 이 zealot이. 음.
3시를 그래도 일단은 펼치면서 12시까지. 그래도 일단은 가디언이 수비를 하러 올라오면서,
아, 근데 지금 저그 병력이 너무 적네요.
저 지금 인구수가 2배 가까이가 지금 벌어지려고 하는데, Lurker egg.
인구수가. 음,
이거는 러커가,
아, 이, 야, 이거 zealot은 진짜 많은데.
그렇죠. 오히려 zealot을 땡겨서, 그렇죠. 차라리 오히려 박아주는 게,
음. 근데 또 막히긴 하겠네요, 이거.
아, 이거 막히나요 또. 아, 전혀 막힐 병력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이상하게 막힙니다.
음.
치면서 그래도 셋이 꾸역꾸역 밀어내는 모습.
여기 드론만 잡아도 사실상 저그 유일한 자원줄이거든요.
셋이가 이렇게, 그렇죠. 지금 자원줄이 없습니다. 이제는 질럿도 잘 싸우죠.
이거는
03, 03방 1업.
토스가 잡겠네요, 이게.
아, 드론이 많이 상합니다. 저그.
이게 토스가 또 9시가 돌아가고 있어서.
아, GG. 와.
<clears throat>